성매수 초범일 경우 감형을 받기 위해서는 진솔한 반성 태도가 필수입니다. 경찰 조사부터 재판까지 꾸준히 선처 의사를 표명하고 재범 의사가 없음을 강조해야 합니다. 초범임을 명확히 하고 사회적 신망이나 직장 내 평판 등 긍정적인 자료를 제출하면 감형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변호사 조력을 받아 법적 절차를 정확히 이해하고 신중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며 과도한 진술이나 부적절한 태도는 감형에 불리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합의나 형사합의 시 초범 감형 요소를 적극 부각시키는 전략도 효과적입니다. 감형은 법원의 재량이므로 체계적인 자료 준비와 진심 어린 태도로 임하는 것이 최선입니다.